소년이 돋은 채로 거칠게 숨을 쉬어 해손 뚫어밟고 선명했던
이상형 알려주세요. 전 여친처럼 생겼다. 어, 감사합니다. 근데 저 그런, 저 데뷔했을 때 그거 아시죠, 여러분? 하트 시그널상, 환승 연애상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들었던 거 아시죠? 근데 이 정도면 이제 패널로 조금 초대를 해주실 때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 리액션 잘할 수 있거든요. 아! 이러면서. 제가 왜냐면은 다 못 보더라도 여태까지 나왔던 거 다 클립으로라도 봐서 다 이제 어느 정도 그거를 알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어요. <laughs> 불러주세요. 아, 출연자 말고 패널로요, 패널. 뭔 소리를 하는 거야? I'm 아이돌. 다레모가 메쿠테 이쿠키니와 칸페키테 큐코쿠노 아이돌. 음방 엠씨가 좋아요? 아니면 라디오 디제이가 좋아요? 뭐 하고 싶어요? 시켜주신다면? 그래서 제가 저는 라디오 디제이를 너무 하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나중에 꼭 해보고 싶어요. 라디오국 국장님들 보고 계신가요? 작가님들? 피디님들? 본격 피알 방송. 비행기 탈 때 꿀팁 있나요? 비행기를 탈 때 꿀팁이. 음, 혹시 해외여행을 처음 가시나요? 그러면 일단 어, 알려드릴게요. 그 비행기를 타러 가는 그 공항 건물에서 비행기와 이어지는 그 통로 있잖아요. 유리벽으로 된 통로, 유리창으로 된 통로. 거기를 걸으실 땐 무조건 거기부터 신발을 들고 걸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손에 잡혀요. 무조건 신발을 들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러면 승무원분이 딱 이렇게 비행기 입구에서 맞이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그 신발을 공손하게 드리면 돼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승무원님. 저는 오해원이고요. 여기 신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자리를 알려주실 거예요. 자리에 앉아요. 비행기 창문이 있잖아요. 창문을 조금 열어요. 안 열릴 거예요. 분명히 안 열릴 건데 뭐 여는 것조차 없을 텐데 열면 열려요.
그러면 여시면 돼요. 열어서 잠깐 환기 좀 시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륙 전에 짐 위로 보관하시겠습니까? 이러면 네! 이러면서 이제 짐 다 드리면 되고요. 이륙하기 전에, 이륙할 때는 이제 움직이시면 안 되고 이륙 다 하고 나서 그 안전벨트 풀려도 되는 그 삥 소리가 났을 때 안전벨트 풀고 일어나셔서 몸을 흔드시면 됩니다. Shake it, shake it. 나 비행기 떴어. 그러면 이제 즐거운 해외여행이 되실 거예요.
파란 하늘 위를 훨훨 날아가겠죠.
맞아. 비행기 시간에 장기자랑이 있어요. 장기, 비행기에 장기자랑이 있어요. 비행기 타면 아무래도 뭐 일본 여행 갈 때 뭐 이때는 없어요. 왜냐면 짧으니까 비행기 시간이. 근데 비행기 시간에 장기자랑 시간이 있어요. 보통 다섯 시간 이상 정도 비행을 하면 무조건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복도 쪽 자리에 앉으신 분들 무조건 시키거든요. 내가 만약 복도 자리가 걸렸다, 보딩 패스를 딱 봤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적어도 일 분 이상은 채워줘야지 나중에 착륙할 때 페널티를, 아니, 그러니까 그 비행기에서 내릴 때 페널티를 안 받으실 수가 있어요. 벌금이 있거든요. 장기자랑으로 해서 이제 승객들에게 즐거움을 주지 못했을 시에는 페널티가 있어요. 음, 비행기 쉽지 않습니다. 월간 헛소리 누구야? 월간, 월간 헛소리 누구야?
재미없어!
헉, 나 되게 설레는 말 봤어. 자야 되는데 내가 너무 예뻐서 못 자겠대. 친구야, 너 멘트 학원 다니니? 이게 무슨 말이야. 아, 나 나중에 써먹어야겠다. 나중에 규진이 자고 있는데. 규진아. 네? 나 못 자겠다. 왜요? 네가 너무 예뻐서 못 자겠다. 그럼 이제 응, 별꼴이야.
충격.
직장 내 괴롭힘 누구냐?